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은 빌리온톤 비티디 이오삼오라는 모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걸 언제 쓰냐고요? 만약 여러분이 잘 사용하고 있던 노트북이 망가졌습니다. 혹은 데스크탑이 망가졌어요. 그런데 그 안에 들어있던 이런 SSD나 하드디스크에 들어있던 데이터만큼은 살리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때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빌리온톤 도킹 스테이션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일단 박스를 열어서 한번 구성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포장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 충격받지 말라고 이렇게 스티로폼도 위에 있고요. 자, 이게 바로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밑에는 전원 공급을 위한 장치와 케이블, 그리고 간단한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이 도킹 스테이션에는 이렇게 꽂을 수 있는 곳이 두 개가 있고요. 자, 여기 데스크탑에 사용하던 SSD가 있는데요. 자, 바로 이 부분이 아래를 향하도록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꼽기만 하면 되고요. 물론 뒤에 이렇게 전원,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가 있고요. 이 부분을 데이터를 옮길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 연결해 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전원 버튼 꼭 눌러주셔야 하고요. 이렇게 하면 아주 간단하게 이 SSD에 있는 데이터를 바로 여러분들 컴퓨터로 옮길 수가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자, 여기 하드디스크도 있죠? 하드디스크 역시 굉장히 간단해요. 이 부분, 이 부분이 아래를 향하게, 이번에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꽂아주면 끝입니다. 자, 그러면 컴퓨터에 직접 연결을 해서 잘 인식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 피씨에 연결을 한 상태고요. 여기 보니까 C, D 외에 지금 E 드라이브가 잡혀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인식을 잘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이거를 빼고 하드디스크를 연결을 했고요. 자, 꽂으니까 또 여기 E 드라이브에 또 인식이 되었죠. 이렇게 해서 아주 손쉽게 데이터를 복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킹 스테이션만 있으면 마치 외장하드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 정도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